안녕하세요. 오늘은 평창의 백덕산에 왔고요. 여기는 문재 쉼터입니다. 여기도 해발 고도가 팔백 정도 됩니다. 문재 쉼터에는 자그마한 주차장이 있고요. 간이 화장실도 있습니다. 여기는 해발 팔백 정도 됩니다. 요 터널을 빠져나왔는데요. 터널 건너편은 횡성군 안흥면이고요. 여기는 평창의 방림면입니다. 출발 시간이 열 시 십칠 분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올해 첫 눈산행입니다. 그저께부터 눈이 내려가지고 지금 내리는 눈도 엄청 많이 왔고요. 지금도 간간히 내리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등산로마다 이정표가 잘 돼 있어가지고 길 잃을 염려는 뭐 거의 없습니다. 출발지에서 한 사백 미터 정도 오시면 임도길을 만납니다. 임도길에서 좌측으로 한 사십 미터 정도 올라갑니다. 눈이 뭐 엄청 왔네요. 임도길에서 좌측으로 한 사십 미터 정도 오시면 임도길은 계속 이어지고요. 이따 하산길에 이 길을 또 만납니다. 여기서 우측으로 올라갑니다. 아, 우측 이정표가 없네요. 백덕산은 우측입니다. 임도길에서 다시 산길로 들어서자마자 바로 급경사 오르막입니다. 와, 설경 아주 끝내줍니다.
여기 백덕산은 이 년 전 여름에 제가 영상을 올린 게 있는데요. 어제 한번 보니까 유튜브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영상이 엄청 흔들렸더라고요. 여기 백덕산 하면 겨울 산행지로 아주 또 유명합니다. 어제 눈도 많이 오고 해서 부랴부랴 오늘 왔습니다. 오늘 여기 백덕산 기온이 영하 한 칠, 팔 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찬바람이 제법 붑니다. 헬기장을 지나갑니다. 지금 열한 시 십 분이네요. 여기 백덕산은 또 백덕지맥길입니다. 태기산 양두구미째에서 분길 해가지고 여기 백덕산을 넘어서 영월군 한반도면 선암마을 합수점까지 가는 백덕지맥길입니다. 도산거리 한 오십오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지금은 거의 무릎까지 빠지고 있습니다. 아, 끝내줍니다. 진행하시다 보면 우측으로 봉우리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 잠깐 올라오시면 여기가 사자산입니다. 여기가 당제라고 합니다.
당지에서 백덕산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오시다 보면 여기가 갈림길인데 눈이 많이 와가지고 아주 흔적 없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시면 운교리에서 오다가 비내소골로 올라오는 길입니다. 여기가 위치번호 십삼 번입니다. 백덕산 최단코스인 운교리 쪽에서 올라오시다가 오른쪽 비내소골 쪽으로 오시면 이쪽으로 올라옵니다. 보통은 좌측으로 올라갔다가 백덕산 들린 다음에 하산을 이쪽으로 많이들 하십니다. 위치목 십삼 부터 십사 번까지 제법 빡세게 치고 올라왔습니다. 위치목 십오 번이 백덕산 갈림길입니다. 천신만고 끝에 백덕산 갈림길에 왔습니다. 여기서 우측으로 오백 미터 가면 백덕산이고요. 여기가 위치목이 십오 번입니다. 여기서 백덕산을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나와서 우측으로 진행합니다. 저 밑에 위치목 십삼 번부터 여기 갈림길까지 아, 정말 힘들게 왔네요. 길도 없고 눈도 많고 해서 힘들게 왔습니다. 서울대 나무입니다. 서울대 나무네요.
아, 맞아요.
좀 전까지 영상은 아, 십일월 이십팔일 날 목요일 날 아, 눈이 많이 왔었을 때 그때 와서 찍은 영상이고요. 아, 지금부터 찍는 영상은 십이월 일일 일요일부터 다시 찍은 영상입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지난주 목요일이죠. 산악회 따라서 여기 백덕산에 왔다가 아, 여기 서울대나무 지나면서 어떻게 이 카메라를 눈눈대는 게 잘못 넣어가지고 아, 분실을 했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찾아도 못 찾고 그날 다시 갔다가 너무 아쉬워가지고 금속 탐지기를 하나 삼만 칠천 원인가 주고 사가지고 예, 오늘 올 일요일날 다시 왔습니다. 와가지고 혹시나 해가지고 찾아보려고 왔는데 아, 기적적으로다가 고프로 카메라를 찾았습니다.
백덕산 바로 직전, 여기가 또 얼어가지고 짧지만 난코스입니다. 으이씨야, 으이씨야. 백덕산 정상입니다. 앞전 영상이 사 일 전 거라 뭐 오늘 시간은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날씨 또한 그렇고요. 그날은 진행하면서도 계속 눈이 왔거든요. 정상입니다. 여기서 직진길이 있긴 합니다. 요거는 백덕치맥 하시는 분들이 예, 넘어가는 길입니다. 백덕산만 오시는 분들은 일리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다시 백해야 됩니다. 아까 출발할 때는 날이 좋았는데 예, 구름이 많이 꼈는데요. 아, 사 일 전에 여기가 진짜 멋있었거든요. 예, 오늘은 뭐 바닥에는 눈이 많은데 주변 설경은 예, 썩 좋지는 않습니다. 백덕산 정상에서 두 시쯤 출발합니다. 이 년 전에 여기 여름에 다녀왔을 적에는 거기 문재 쉼터에서 먹을 주차장까지 네 시간 정도밖에 안 걸렸거든요. 네, 지난주 목요일 날은 여섯 시간이 넘게 걸렸습니다. 백덕산 정상 갔다가 다시 이쪽 삼거리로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백덕산은 오백 미터고요. 어, 저기 저분들이 오시는 데가 문재 쉼터에서 오는 거고요. 여기서 우측으로 가야 됩니다. 여기 이정목이 십오 번입니다. 여기 또 진행하시다 보면 또, 어, 겸손하게 지나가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무릎을 꿇고, 아이고. 백덕산 삼거리에서 한 사백 미터 정도 오시면 여기가 위치목 십육 번입니다. 네, 지붕에 조그만, 아, 태양광도 있는데요. 길이 여기서 갈린 길이 있습니다. 좌측으로 가시면, 아, 비내소골 능선길로 가는 거고요. 여기서 직진하시면, 아, 먹골 주차장으로 가는 건데요. 여기서 뭐 갈림길 없이 계속 직진하시다 보면 막다른 길이 있거든요. 거기가 위치목 십구 번입니다. 거기서 좌측으로 내려가시면 임도길이 나오고, 그 임도길이 문재 쉼터에서 올라오다 보면 예, 만나는 임도길인데요. 그 임도길에서 열한 시 방향으로 보면 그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리 쭉 내려가시면 마을 지나서 먹골 주차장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이쪽 코스는 궁금하신 분들은 제 영상 올린 게 있으니까 그거 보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비내소골 능선 쪽으로 갑니다.
제가 내려가고 있는 이 코스는 백덕산을 최단 코스로다가 다녀갈 수 있는 코스고요. 자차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주로 많이 이용을 합니다. 아, 그래도 저 입구 마을회관에부터 정상까지 오시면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일리 오셨다가 이쪽으로 내려가시는 분들이 계시는가 하면 그 백덕산 삼거리에서 그 좌측으로 가시면 비내소골 삼거리가 있습니다. 거기가 이치목 십삼 번입니다. 거기서 우측으로 내려가시면 아, 비내소골 계곡으로 해서 다시 원점 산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내려오는 길하고 아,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하고 만나는 그 위치에 가서 제가 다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면서도 위치목이 있습니다. 이십일 번이네요. 이쪽 내려가는 길도 경사가 심한 곳이 좀 있습니다. 임도길에 도착했습니다. 임도길에서 백덕산은 이 킬로미터고요. 좌측으로 가시면 미네소골 팔백 미터입니다. 맨 처음에 문제 쉼터에서 올라가시다 보면 또 임도길을 처음에 보거든요. 그 임도길로 계속 오시면 여기하고 연결된 겁니다. 여기서 바로 또 대각선으로다가 넘어갑니다. 임도길 지나서부터는 급경사길은 없습니다. 네, 다 왔네요. 등산로 입구에 이정표입니다. 여기서 백덕산은 삼 점 육 킬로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산길에서 한 백 미터 정도 내려오시면 갈림길이 있습니다. 여기 우측길이 민에서 계곡길로 내려오시면 이쪽으로 옵니다. 여기서 와가지고 만나서 갑니다. 근데 여기 출입을 못하게 또 이렇게 막 써놨네요. 개인이 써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능선길로 오는 길하고 계곡길로 내려오는 길하고 여기서 만나서 운교리 마을 회관까지 포장길 따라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내려갑니다. 소나무가 아주 멋지네요. 우리 교회를 지나갑니다. 여기 동네 자체가 지대가 높다 보니까 여기서 생산되는 배추는 고냉지 배추로 출하가 되더라고요. 이쪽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내려오는 거리도 트랭글에 십 킬로미터로 나오고 있습니다. 좌측에 있는 건물이 운교리 마을 회관입니다. 마을 회관 앞에 한 열 대 정도 주차할 수 있고요. 다리 건너가시면 저기도 주차장이 있습니다.
오늘 우여곡절 끝에 백석산을 예, 십일월 이십팔일 날 올라갔다가 절반은 또 십이월 일일인 오늘 또 올라갔다 오게 됐습니다. 아, 정말 다행인 것은 잃어버렸던 카메라를 다시 찾게 돼서 오늘 산행은 아주 너무 행복한 산행이었습니다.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